안녕하십니까, 천혜향기입니다. 오늘은 팔월 삼일, 오늘은 고추 품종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이제 금방도 소나기가 한 차례 내렸는데 이제 장마는 끝난 것 같고, 어, 이제 고추가 이제 지금부터가 이제 관리하는 게 문제일 것 같은데, 어, 한마디로 올해 이거, 어, 큰 고추 극대과라고 하는 거, 올복합하고 불칼라라고 하는 거를 여기 두 줄을 심고, 이쪽에는 청양고추인데, 한마디로 이 극대과종 올복합하고 이 불칼라 이거는 망했어, 다 망했어. 예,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유월 달에, 유월 말쯤에 장마 시작하고 나서 하루에 비가 한 오백 밀리미터 정도 온 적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이파리도 다 떨어지고, 어, 이렇게 내가 그 약을 실수를 해서 잘못해 가지고, 어, 망쳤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품종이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. 어, 한 가지는 그 내병계가 아닌 거, 탄저병 내병계가 아닌 거, 그게 이거 올청양인가 그럴 거예요. 아마 이게 이름이. 이거를 한 만 팔천 주 정도, 어, 죽은 거 빼고 한 만 팔천 정, 만 팔천 주 정도는 심어진 게 이건데, 음, 이거하고 같은 밭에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그 탄저병 안 걸리는 내병계는 삼분의 이 정도, 화면 왼쪽에, 그리고 삼분의 일은 이 올청양이라는 거, 요거, 어, 삼분의 일 요렇게 심었는데, 이제 두 번, 세 번 이렇게 자꾸, 어, 실수를 해서 뭐 천재지변도 있고, 이제 양쪽 다 끝, 똑같이 크지는 않았어요. 크지도 않고 상태는 별로 안 좋은데, 중요한 거는 똑같이 약을 치고 똑같은 밭에 이렇게 칸으로만 갈려 있는데, 어, 오른쪽 것이 덜 망가졌다는 거. 지금 이거는 보면 열매도 달려 있고, 어, 그래도 수세도, 어, 어느 정도 이파리도 있고, 어, 망가지는 건 똑같이 망가졌는데, 예, 그 망가지는 그 망가지는 그 저기 뭐라고 해야 되나, 어, 프로스테지, 왼쪽 거는 백, 백이라 그러면 오른쪽 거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망가졌어요. 순도 많이 안 떨어지고 열매도 달려 있고, 지금 이쪽에, 어, 저기 내병계, 청양고추 내병계 이거는, 어, 열매가 보시다시피 나무 하나에 하나 두 개 거의 없고, 그러니까 다 떨어지고 뭐 천재지변에 의해서 떨어졌든 약을 잘못해서 떨어졌든 똑같은 밭에 있는 건데, 이쪽 거는 그래도 열매도 살아있고, 근데 씨부터 키웠는데 이건 키울 때도 이거는 잘 컸어요. 이렇게 온도가 좀 낮아도 잘 견디고 이렇게 어려운 역경을 잘 견뎌냈는데, 어, 이쪽에 오른쪽에 왼쪽에 있는 이, 이 내병계는 이거는 견디질 못하더라고요. 조금만 온도가 떨어져도 똑같은 조건에도 이거는 덜 크고 이쪽 건 더 크고 하더니 농사 짓는 것도 음, 같은 밭에서 약을 따로 할 일도 없고 거름을 따로 할 일도 없는데, 어, 이렇게 오른쪽에 거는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괜찮고, 지금 이제 꽃도 뭐 이제라도 꽃도 이렇게 보이고 달려있는 열매도 꽤 되고, 근데 왼쪽 거는 완전히 어 이제 잘 된 사람들, 농사를 잘 짓는 사람들은 농사를 잘 짓는 사람들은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 저처럼 초보자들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내병 저 그 뭐야 그 내병성도 강해야 되고, 이 어쨌든 이 좀 천재지변이나 이런 이렇게 어 어떤 상황에서도 잘 커줘야 되는데, 어 이 오른쪽 거는 어떤 안 좋은 환경에 처해도 이거 버티는 힘이 좀 있는데, 어 왼쪽 거는 그런 힘이 없어요. 그래서 농사를 잘 짓는 사람은 상관이 없겠죠. 근데 이제 우리처럼 농사를 못 짓는 사람은 그 내병계 고추는 적어도 이 제주도에서는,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제주도에서는 또 내 실력으로는 예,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왜 씨도 비싼 거를 쓰냐면, 음, 잘 모르니까 어, 좀 좋은, 저, 비싼 것이 좋은 거라고, 병에도 강하고 수확도 많고 키우기도 쉬운 거, 그런 품종을 하려고 비싼 거를 쓰는 건데, 어, 어찌 보면 이거는 음, 비싼 것이 더 어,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돼 버려서 어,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, 어, 이 밭은 저게 완전히 이제 앞으로 저게 수확이 될란지 이제 아직도 꽃몽우리만 이제 지기 시작하는데, 저쪽 거는 아마 농사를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나마 이쪽 거는, 이쪽 거에 오른쪽 거는 이제 꽃도 피고 열매 달려 있는 것도 있고, 이거는 어느 정도 수확이 가능할 것 같은데, 왼쪽 거는 오히려 어, 비싼 돈 주고 산 씨인데 내 입장에서는 완전히 실패작이에요. 이제 물론 내가 이제 정상적으로 못 키워서 그렇겠지만은 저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농사를 처음 하시는 분은 참고하시라고 한번 찍어 봤습니다.